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타미나입니다. 오늘은 우리 썸타라는 주제로 썸남 썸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 네 묶음의 카드 파일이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마음이 끌리시는 카드 파일을 하나 골라주세요. 오 초 정도 시간 드릴게요. 다 고르셨을까요? 자, 처음 파일부터 파랑, 핑크, 초록, 보라 이렇게 올려드렸고요. 여러분께서는 고르신 파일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파랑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파랑을 골라주신 분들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파랑을 골라주신 분들은 어, 처음에 두 분들이 만나셨을 때 아마 친구들과의 뭐 소개팅 자리나 아니면은 그냥 뭐 서로서로 재미있는 그냥 동료들의 모임 자리, 그런 분위기에서 만나셨을 것 같아요. 뭐 단둘이보다는 어, 사람들과 이렇게 화합하는 자리, 그리고 여러 사람이 즐겁게 모여서 이야기하고 웃고 떠들고 이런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같이 있으면은 아마 상대방분은 여러분하고도 뭐 이야기도 즐겁게, 그리고 대화나 뭐 감정 교류 이런 것도 잘 하셨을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뭐 표현력 이런 것도 좀 좋아, 좋으셨을 것 같아요. 그 상대방분은. 그래서 어, 물론 여러분도 이분하고 같이 있으면은 편안하다, 뭐 좀 즐겁다, 좀 든든하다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고요. 시작이 좋다 아마 이런 느낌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물론 그분도 여러분에게 그런 뭐 부드럽고 따뜻하고 이렇게 뭔가 같이 있으면 즐거우니까 아마 매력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근데 상대방분이 음, 좀 바쁘신 것 같아요. 어, 이게 약간 두 가지 버전으로 볼 수 있는데, 음, 하나는 뭐 다른 사람들 만나러 <laughs> 다니신다고 좀 바쁘신 것 같고요. 음, 또 하나는 일과 또 일이 너무 바빠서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거를 썸을 연애로 발전시키기에 좀 바쁘지 않으신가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요. 음, 근데 여러분은 처음보다는 감정이 좀 발전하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연락도 좀 여러분이 먼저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주도적으로 좀 나가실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상대방한테 들이댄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어, 균형은 잘 잡고 계시니까 다만 이제 처음보다는 감정이 조금 더 발전해 있는 그런 상황이시고, 어, 근데 그 상대방분이, 음, 좀 보면은 어, 감성이 굉장히 풍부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컵에 시종이 나왔는데 어, 어쩌면 이분이 여사친이나 남사친이 주변에 많을 수가 있어요. 이분 남자분이면 여사친이 많으실 거고, 뭐 여자분이면 남사친이 많으실 건데, 그러니까 굉장히 사람들하고 뭐 이렇게 공감 능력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되게 이렇게 순수하게 모든 분들에게 좀 잘해주는 그런 분 있잖아요. 막 거절 잘 못하고, 그래서 여기저기 여러분이 지금 썸이 헷갈리시는 게 아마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분 특성상 좀 이렇게 연락이 오면 자기가 아니다 싶으면은 뭐 이렇게 탁 끊는 그런 성격은 또 못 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참 받아주고 또 연락하고 이러니까 여러분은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호감이어서 잘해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친구니까 우정으로서 이렇게 대해주는 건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애매함을 느끼지 않으셨나, 그래서 이 카드를 뽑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런데 상대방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계속 이 우리 사이를 이렇게 좀 발전을 시켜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지금 좀 판단을 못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바쁘셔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은 모두에게 두루두루 잘해주는 그런 <laughs> 약간 박애주의자 이런 느낌이어서 어, 두 분의 어떤 썸을 더 이상 진전시키는데 이분이 조금 음, 애매모호한 그런 태도를 가지고 계신 것 같네요. 어, 만약에 두 분이서 어, 이 썸을 발전시켜가지고 이 연인 관계로 되신다 하면 조금 지켜내는 연애, 그러니까 인내심이 필요한 연애, 그러니까 그런 게 보여요. 그러니까 그분의 그런 성격이 되게 두루두루 잘 이렇게 <laughs> 사람들을 잘 이렇게 만나고 다니시는 느낌이다 보니까 어, 그게 뭐 사람이 나빠서라기보다는 그, 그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이 사람 자체가 감성이나 감정이나 이런 게 풍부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게 연인으로 됐을 때는 이게 나만의 사람이라는 그런 느낌을 좀 줘야 하는데, 어, 그런 느낌이 잘 없다 보니 <laughs> 여러분께서 좀 지켜내야 된다? 약간 이런 부담, 압박, 스트레스 이런 부분이 좀 보여가지고, 어, 조언도 그러네요. 조언이 here and now가 나왔어요. 음, 이게 그러니까 과거에 너무 얽매이지도 말고 미래에도 너무 얽매이지 말고 현재 지금을 보시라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과거에 너무 이렇게 서로 좋았고 이렇게 그분이 했던 말들, 행동들이 너무 큰 의미를 거기에 두기보다는, 그리고 또 미래에 또 이분과 너무 큰 계획, 둘만의 어떤 빅피처 이런 것을 꿈꾸시기보다는 지금 이제 파랑을 뽑으신 분의 현재를 좀 더 충실히 사시는 게 어떠신가, 이 순간 자체를 충분히 좀 자기 것으로, 음, 내부로 에너지를 돌리시면은 어떠실까 하는 그런 조언이에요. 그래서, 어, 파랑을 뽑으신 분 자체가 워낙 뭐 그래요. 그러니까 사랑을 끌어당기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분도 뭐 그렇게 해서 아마 매력을 느끼셨겠죠, 여러분께. 어, 그러니까 꼭 뭐 이분이 아니더라도, 어, 파랑을 뽑으신 분께는 또 좋으신 그런 분도 오시니까, 어, 이번 썸에 그렇게 뭐 너, 여러분께서 많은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지금 현재 자신의 모습에, 어, 자신의 일상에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쏟으시는 것은 어떠신가 하는 그런 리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랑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 자, 핑크를 골라주신 분들은 어떤 썸의 이야기가 있을까요? 핑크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핑크 같은 경우는 어, 그렇네요. 핑크는 처음 만났을 때, 어, 그 상대방분이 좀 여러분께 다가가기가 좀 액션이 뭐 그렇게 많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약간 소심한 느낌? 생각은 많은데 여러분에게 뭔가 이야기를 하고 싶고 그런 부분은 많은데 좀 이분이 감정 표현에 어려움을 가지신 분 같아요. 그러니까 말을 표현하거나 이럴 때. 어, 그래서 아마 처음에 여러분들도 이분을 뵀, 만났을 때, 음, 좀 자신감이 없어 보이거나 아니면 좀 망설여 보인다, 좀 소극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감정적으로 불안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도 있었을 수도 있고요. 어, 근데 또 이런 분들의 또 술이나 이렇게 드시면 그 용기의 힘을 얻어서 또 막 액션이 커지거나 아니면 막 말을 많이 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쵸? 음, 그런데 지금 현재로 보니까 현재도 여전히 이분은 약간 여러분한테 이 썸을 끝내고 우리가 뭐 오늘부터 일을 하자 이 이야기를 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 뭐 거절이나 거부에 대한 불안감, 그게 아마 어쩌면 과거에 대한 상처 이런 것 때문일 수도 있고요. 음, 자기가 근데 좀 두려움 이런 것 때문에 방법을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지만 액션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네요. 어, 근데 여러분은 약간 처음보다는 감정이 조금 발전하셨을 것 같아요. 음, 좀 불안정하지만 이 사람과는 뭐 어떻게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한번 시작을 해볼까? 아니면 그래도 조금 기다려주시는 그런 느낌? 그런 카드들이 보이네요.
그래서, 어, 근데 현재 뭐 상대방분이 다른 상대 이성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좀 마음적으로 이렇게 미래에 대한 그런 걱정, 여러분과 이렇게 꾸려나갈 그런 걱정 때문에 액션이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좀 자기의 이렇게 일상을 깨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하시지만 또 그게 또 좀 잘 안 나오는 그런 분위기의 느낌입니다. 음, 근데 이게 시간이 좀 가면 아마 여러분 측에서 좀 마음이 어, 감정 속도가 좀 다운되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그러니까 관계가 이렇게 진전이 <laughs> 안 되면 사람이 좀 뭔가 흐지부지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골든타임이 있는데 그것을 아마 이 상대방분이 놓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음, 그래서 어, 이분하고도 조언 카드를 좀 보면 여러분께서 혹시 뭐 모든 분이 다 그렇진 않으시겠지만 이별을 하시고 어, 그 전 상대에게 뭐 여발한 듯이 나는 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잘 지내고 있다. 뭐 그런 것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오히려 이 썸을 또 빨리, 어, 연인 관계로 발전시키고 하신다면 음, 지금은 약간 그 마음의 감정들을, 그 전의 상처를 좀 돌보시고 썸보다는 본인의 내면의 상처를 좀 치유하시는 게 어떤가 하는 그런 조언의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이별을 한 직후에 또 소개를 받거나 시작한 썸이라고 한다면 음, 좀 지난 그런 상처나 아픔을 먼저 치유하고 회복하는 게 먼저인 것 같은 그런 상황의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그쵸, 용기 있는 자만이 뭐 미인과 미남을 얻는 건 거죠. 그러니까 빨리 이 상대방분이 <laughs> 여러분한테 고백을 하셔야 이게 이, 이 시작을 하자고 해야 할 텐데 지금 좀 이분은 액션적인 그림이 보이지가 않아요. 고민하고 망설이고, 어, 약간 주저하고 이런 부분이 나와서 여러분께서 약간 그런 이제 발전의 동력을 조금 잃어버리시지 않을까, 연애로 가는 그런 그림들이 좀 보여가지고, 그리고 조언도, 어, 지금은 조금 치유하세요, 힐링하세요 라는 그런 느낌이어서, 어, 제가 그렇게 카드 리딩을 좀 해드렸네요. 네, 그러면은 핑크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초록. 초록을 골라주신 분들은 어떤 썸이 이야기가 전개가 될까요? 와, 되게 여러분들은 상대방분이 <laughs> 여러분을 엄청 그러네요. 여기도 매지션으로 보고 있거든요. <laughs> 능력자로 보고 있어요. 능력자. 완전히. 음, 초록을 골라주신 분들은 여기는 진짜 애정이랑 해피 해피 뿜뿜인데, 네, 그렇습니다. 보면은 아마 처음 봤을 때부터 이분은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매력을 느꼈을 거예요. 음, 진짜 뭐 자기 능력이 다 있고 굉장히 뭐 똑똑해 보이고 지적으로 보이고 뭐 경제적으로도 부, 뭐 부족한 거 없고, 음, 모든 걸 다 가진 그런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여러분이 굉장히 말도 잘하고 자기 컨트롤도 잘하고 자존심도 있고, 그러니까 어, 능력자 한마디로 그냥 그렇게 보신 것 같아요. 처음 뵀을 때, 만났을 때도. 여러분도 그 상대방을 보셨을 때 왠지 이 사람하고 있으면 의지가 되는 그런 느낌? 도움이 되는 친구? 어, 그리고 또 그런 것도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 이 초록을 뽑아주신 분이 어떤 감정적인 상처? 그런 게 있었다면 이분이랑 같이 있으면 그, 거기서부터 이제 좀 치유? 회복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재에도 지금 상대방분은 여러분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있으면은 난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할, 하고 싶어, 할 수 있어, 뭐 이런 느낌? 그러니까 거의 뭐 소울, 소울메이트 그런 느낌인 거죠. 같이 있으면은 내면적으로도 뭐 안정이 되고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고 계시고 결정을 내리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빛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 사람들을 다시 소생시키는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이고 여기 있는 이제 사람이 살아나는 사람이 그분인 거죠. 어, 굉장한 <laughs> 상대방의 여러분에 대한 그런 감정들이, 네, 엄청나게 좋은 감정들 이렇게 결단, 결심을 내리셨네요. 이분은 아주 그냥. 음, 여러분도 지금 그분하고 같이 계시면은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의지하고 싶고, 그리고 또 도, 고민, 고민을 상담하실 때도 이분이 굉장히 잘 들어주시나 봐요. 되게 편안함도 느끼고, 그리고 상대방분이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처럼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록을 뽑으신 분이 필요로 하면은 언제든지 와주는 그런 분. 그래서 의사소통도 되게 잘 되고, 음, 같이 있으면은 즐겁고 그냥 기쁘고 그냥 그런 거죠. 네. <laughs> 두 분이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썸, 썸 맞아요, 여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 상대방분은 지금 다른 이성은 없어 보이고요. 오히려 그 전에 좀 휴식기였다가 지금 초록을 뽑으신 분과 함께 같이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음, 지금 이런 모습이에요, 그분이. 그러니까 이 막 핑크핑크한 새 두 마리가 함께 사이좋게 행복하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봐도 그냥 좋은 느낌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긍정적인 그런 느낌, 뭔가 안정감, 행복하다, 아, 만족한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쩌면 이분은 결혼까지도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행복한 미래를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꿈꾸고 계시는 그런 네, 느낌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래서 두 분이 함께 하신다면 약간 뭐 좀 투닥거리고 뭐 이런 건 있겠죠. 그러니까 서로 막 주도권 누가 질까 하는데, 근데 뭐 주도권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원래 더 좋아하는 사람이 지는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분이 여러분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주도적으로 이렇게 리드해 나가실 건데, 어, 이럴 때 약간 융통성 있게 서로 좀 관대하게 이렇게 의사소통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언 카드도 이렇게 to be fair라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서로 이야기를 좀 잘 듣고 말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한쪽이 듣고 한쪽이 말하고 이런 것들 좀 균형을 맞추셔가지고 서로 존중하면서 이해하고 또 뭐 이해도 받고, 어, 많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시는 게 어떠신가 그런 느낌이네요. 음, 융통성 있게 한번 즐거운 관계를 좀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삼 번 분들, 아, 초록분들, <laughs> 초록분들은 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초, 파랑 마지막이네요. 아, 보라군요. 보라. 보라분들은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계실까요? 보라, 보라분들은 <laughs> 처음에 그분이 여러분을 봤을 때 여러분이 약간 철벽녀 느낌이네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지금 보니까 별로 처음에는 그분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음, 되게 만약에 소개팅이었다고 하면은 기대를 하고 나갔는데 좀 실망을 하셨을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상대방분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감정이 굉장히 절제, 막 휘둘리지 않고 잘못했다가 막 혼날 것 같고 <laughs> 그런 느낌으로 처음을 보신 것 같아요. 어, 무서워. 그런 느낌이고요. 음, 근데 점점 이제 현, 사실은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은 지금 여러분을 이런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럭셔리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같이 있으면은, 음, 감정적으로도 너무 풍요롭고 행복한 거죠. 뭐 거의 뭐 나의 여신님, 남, 남신님 뭐 이렇게 <laughs> 보시는 건 거예요. 그래서 어, 본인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어떤 풍요로움, 뭐 그게 뭐 물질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다 그런 행복감을 여러분과 함께 있으면 그런 걸 느낀다고 하시네요. 음, 여러분도 처음에는 정말 별로여서 <laughs> 연락도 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음, 감정의 약간의 변화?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이 막 좋아서 만난다기보다는 친구들하고 함께 만나서 아니면 친구들이 자리를 마련해 준 거예요. 음, 그래서 서로 대화도 좀 많이 해보고 함께할 자리가 많아졌기 때문에 약간 좀 감정 변화를 좀 가지게 되지 않으셨나 하는 그런 그림이 카드가 나왔네요. 음. 상대방분은 지금 뭐 다른 이성은 없어 보여요. 왜냐면은 굉장히 이 연애할 여유가 <laughs> 없어요. 어, 뭐 책임감 아니면 일, 뭐 압박, 상황적으로 지금 압박적인 그런 느낌이 보이고요. 음, 그래서 뭐 다른 상대 이런 부분은 가능성은 없어 보이고, 어, 근데 왜 그러면은 고백을 안 하냐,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이분이 굉장히 지금 뭔가 여러분한테 고민을, 그러니까 의사소통적으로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지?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야 이 철벽녀의 <laughs> 완벽한 이 사람한테 어, 거절을 안 당할까? 그런 부분에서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여서 그렇지, 그게 뭐 감정이 없어서 싫어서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두 분이 나중에 이렇게 함께 아셔도 이런, 그러니까 뭐 Ten of Pentacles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뭐 서로 안정적이고 풍요롭고 사이 좋은 그런 관계가 되는 건 거거든요. 근데 여기 한 가지 제가 더 드리고 싶은 메시지나 이런 부분은 뭐냐면, 꼭 감정적으로 연인 상태가 아니어도 두 분은 어, 어떤 비즈니스 파트너로도 협력 관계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없는 감정을 여러 보라를 뽑으신 분에게 뭐 일부러 끌어내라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음, 사람이 그렇잖아요. 꼭 뭐 사귀어야 서로가 이렇게 있는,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뭐 친구로도 같이 있을 수는 있고 좋은 그런 협력 관계로도 같이 있을 수는 있으니까 너무 이렇게 뭐 물로 자르듯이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조언도 그렇잖아요. 조언도 보면은 모든 것은 변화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사이에 장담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는데 모든 것은 변화하는 게 <laughs> 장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인간 우리 사람들이 이렇게 뭐 다 흑백과 백 이렇게 나누고 그 뭐 이론 가설이나 이런 걸 세워가지고 통계치를 내서 <laughs> 어, 이론을 검증하고 그것을 이제 뭐 이것이 진짜야, 뭐 이게 상식이야 이렇게 나가긴 하는데, 그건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불안하니까 이, 이 카오스적인 <laughs> 삶에서 하나라도 우리가 뭔가 정리되어 있는 걸 만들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지, 사실 그게 진짜 뭐 진실? 이런 거는 진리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 관계가 특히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선입견이나 편견 같은 건 좀 내려두시고요. 정답은 없으니까 단정짓지 마시고 한번 두 분의 관계를 천천히 지켜보세요. 음, 뭐 없는 감정을 꼬집, 끄집어내서 썸, 뭐 해서 연인이 되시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뭐 연인이 될 수도 있, 있고 아니면은 좋은 그냥 협력관계 파트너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는 좀 두고 봐야겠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보라를 뽑으신 분들은, 음, 두 분의 관계를 한번 이렇게 잘 키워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리딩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또 찾아뵐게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